이십삼 번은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뇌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뇌는 당신이 반복하는 생각에 의해 형성된다.
음,
좋은 생각을 반복해라.
오케이. 자꾸 자극하는 그런 부분이 발달이 되는 거지. 뇌는 우리의, 우리가 어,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감각적으로 또는 지적으로 느껴지는 정보들을 저장하는 공간이 아니고 계속해서 screen out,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 곳이거든.
네.
어, 공부를 잘한다라고 하는 건 뇌가 계속 걸러내는 정보를 그냥 빠져나가지 않도록 또 자극하고 또 자극하고 또 자극하는 과정인 거야. 열 시간을 공부하지 말고 한 시간씩 열 번 해라. 이게 좋다는 거지. 자, 내용 요약 일 번,
인간의 뇌 회로는 규칙적인 연습을 하면 강해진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 번,
뇌를 훈련 시키는 것은 첼로 같은 악기 연주를 훈련 시키는 것과 같다.
삼 번.
반복적인 훈련을 가하면 특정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뇌에 지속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뇌가 행복해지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
오케이. Used to는 무슨 뜻이다? 그렇지. 너 왼쪽에다 use 동사의 쓰임 써놨는데
어머.
<laughs> 어머지 어머 어? 마음이 여유가 없어. Use 동사에 대한 거는 어떠한 그 질문을 해도 이제는 답변이 나와야 돼. 알겠지? According to는
나가.
자, 뭐 according to하고 according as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
그림 예지였어요?
음.
처음이죠.
충격이다, 충격. According to나 according as나 다 뭐뭐에 따르면 그 뜻인데 어, according as 뒤에는 문장이 나온다. 됐지요? 자, 삼 번 neuroscientist.
뇌과학자.
음, specific
정한.
구체적인 그런 얘기죠. Brain circuit,
뇌회로.
어, regular practice 규칙적인 운동이지. 규칙적인 운동. Fundamentally는
그리고
음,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No different than 그렇지. Grateful 그러면
아니야.
relaxed는 안도하는, confident는 evoke
불러일으키다.
음, 일깨우다 그런 뜻이죠. in은 out이야, out. 바깥으로 목소리가 나오게 하는 거야. fire는 어?
쏘다. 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 그렇죠? 뭐 해고하다는 뜻도 있고 불이라는 뜻도 있고, 그렇지? activate는
좀 활성화하는.
그렇지. premise
전제.
그냥 봐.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musical instrument
음악 아니 악기.
그렇지. enhance 향상시키다, 강화. discover는 오케이. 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생각하곤 했다. used to는 과거엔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가 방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that 이하를 알고 있다. 이건 목적어 자리에 나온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고 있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지. 삼 번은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at 이하이다. 주격보어 자리에 나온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연결사 what의 쓰임은 알고 있지요? 삼 번에 관계대명사 주격 that 이후에 보니까 다 주어가 없지, 그치? 그래서 gratitude, 감사를 일깨우는 경험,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뉴런, 신경세포지, 그치요? 어, fire together, wire together, 이게 좀 이상하다. Fire together, wire together. 아, 자, 함께, 함께 그 발화하는 신경세포들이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자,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네가 반복하는 그 생각에 의해서. 본문 들어가 볼게요. We used to think that 우리가 과거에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뇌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according to the neuroscientist Richard Davidson, 신경과학자인 리차드 데이비슨에 따르면, 여기 according to가 나왔지, 그치? 이거 according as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According to 다음에는 단어나 구가 나오고 according as 다음에는 문장이 나온다 이거지. 자, 이 신경과학자에 따르면 우리가 이미 that 이하를 알고 있는 거예요. 뭐를 알고 있어? 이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대.
Specific brain circuit, 특정 뇌 회로가 grow stronger, 더 강해진다는 거지. 뭘 통해서? 규칙적인 연습을 통해서 더, 더 강해진다는 거야. 자, 그가 또 설명하는 내용이 뭐냐면 웰빙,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기본적으로는 뭐와 다르지 않다? 첼로를 연주하는 걸 배우는 것과 다르지 않다. 만약에 사람이 연습하면, 행복의 기술을 연습하면 one will get better at it. 사람은 더 그것을 잘하게 된다는 거지. 더 행복해지는 걸 잘하게 된다는 거야. What this means is that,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at 이하이다. 당신은 실제로 당신의 뇌를 훈련시켜서 to become more grateful, 더욱 감사하게 하거나 더욱 relaxed, 긴장이 풀리게 하거나 더욱 자신감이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거지. 뇌를 훈련시켜서. 어떻게 해가지고? 경험을 반복을 시킴으로써. 어떤 경험? 감사를 일깨우거나 또 휴식을 일깨우거나 자신감을 일깨우는 그런 연습을 반복함으로써. 됐죠? 자, 당신의 뇌는 형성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그 생각에 의해서. 어떤 생각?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했지, 그치? 당신이 반복하는 그 생각에 의해서 당신의 뇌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the 비주동 the 비주동 나왔지, 그치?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이거죠. 더 많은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면 될수록 언제? 그것들이 반복되어지는 생각과 활동에 의해서 활성화되어지는, 활성화되어지면서 어, 점화되면 될수록, 더 많이 점화되면 될수록, 그러니까 특정 신경세포를 더 많이 건드려지면 건드려줄수록 그런 얘기야. 더 빠르게 그것들이 어, neural pathway, 신경 경로를 발달시킨다는 거야. 그리고 이것이 뭐를 야기시킨다고? 뇌의 지속적인 변화를 야기시키는 것이다. 또는 in the words of Donald Hebb, 도널드 허브라는 사람의 말에 따르면, 도널드 허브라는 사람 말에 따르면 Neurons that fire together, 함께 점화하는 신경세포는 wire together, 함께 연결되어 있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 부분의 뇌신경을 계속 건드려주면 그것과 연관된 다른 뇌신경들이 활성화되고 점화가 돼가지고 그쪽의 기능이 세진다 이거야. This is such an encouraging premise. 이게 대단히 고무적인 전제인데, 자, 최소한 우리가 의도적으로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뇌가 더 행복해지도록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지. 됐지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나타낼 수 있는 주제 뭘까요?
세 번.
그렇지, 일 번이죠. 어, 행복을 위해서 뇌의 습관을 형성시키는 것이 가능하다. 됐지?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